네, 예, 저는 지금 헬싱키 시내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 좀 나와 있습니다. 현재 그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그 핀란드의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예, 그래서 저도 오기 전에 미리 어, 핀란드의 교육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해보고 어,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일단 그 핀란드는 어, 종합학교라 그래서 처음에 구 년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초등학교하고 주, 중학교 합친 그 구 년 교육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고등학교 가기 전에 전 국민이, 전학생이 일 년 동안 휴학을 하- 합니다. 그래서 그 일 년 동안은 그 자기의 그 인생에 대한 진로를 탐색하고 어떤 어, 직업이 자기한테 좋을지 어, 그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친다는 게 다른 나라하고는 아, 저 그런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초등학교 교육은요, 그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평등 교육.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그 어떠한 학생도 어, 뒤처지지 않게 그것을 관리하고 어, 그것을 보장해주는 그런 교육이 핀란드의 가장 큰 어, 교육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를 들어서 어, 뭐 어떤 그 수업 시간에 어떤 문제를 풀거나 이렇게 할 때 어떤 학생이 어, 자기는 잘 뭐 잘 모르겠다 그러면 본인이 아, 이렇게 좀 어, 고민을 해보고 만약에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 바로 어, 자기 주위에 있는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같이 협조를 해서 그거를 풀어나가는 그런 방식이 어, 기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교육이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게 아니고 서로 간에 그 협동하고 협력하고 신뢰하는 그런 어, 교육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 버클리에서 어, 어, 이제 공학을 하면서 박사과정을 했는데요. 어, 이제 버클리에서 수학 과목을 한번 이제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당시에 그 교수님이 지금도 생각이 나고 아직까지도 제가 존경을 하고 있는데, 어, 그분께서는 그 수학 과목을 이제 한 학기를 그 가르치면서 한 시간에 어, 그날의 그 교육 과정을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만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어, 바로 학생들한테 문제지를 나눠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문제가 두세 문제가 있죠. 그거를 그 한 나머지 한 삼사십 분 동안 이제 푸는 그런 과정으로 계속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 문제지를 하나의 시험지를 두 명 또는 세 명한테 나눠줍니다. 그래서 같이 풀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그 문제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그 문제를 보고 서로 생각을 하고 그 안에서 교실 안에서 토론을 하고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그 사이에 그 교수님은 교실을 쭉 계속 돌면서 학생들이 어떻게 푸는지 관리를 해주고 그 틀리고 맞은 부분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수금 한 시간씩 하는 그런 과정이었는데요. 어, 월화수목금 다섯 시 이후에, 그러니까 모든 학교가 다 수업이 끝난 그 다섯 시 이후에 매일 어, 원하는 사람들은 어떤 교실로 모여라. 그래서 거기 가면 그 교실은 사면이 전부 다 칠판으로 돼 있는 그런 교실이 있, 있습니다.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 동안 그 학생들한테 어, 칠판에 문제를 써주고 그룹별로 모여서 학생들이 적을 때는 서너 명, 많을 때는 뭐 여섯, 일곱 명까지 각각의 그룹 한 네 개, 세 개 그룹으로 어, 모여서 그 문제를 푸는, 그러니까 같이 얘기를 하면서 푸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겪어서 그 수학 과목을 듣기 전에 한 제가 따져보니까 한 십팔 년 정도를 매일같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수학을 공부를 했는데, 제가 그 한 과목을 딱 들어보고 아, 정말 나는 수학의 시옷자도 몰랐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게 지금까지도 굉장히 감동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교육도 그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문제를 자기 혼자 풀고 거기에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평, 평가를 하는 게 아니고, 문제를 받고 그걸 자기가 먼저 생각을 하고 안 되면 주위 친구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게 하는 그 해결력을 어, 키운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다른 나라하고 굉장히 차별화된 그런 교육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종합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면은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일 년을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를 가게 되는데, 고등학교가 우리로 따지면, 어, 인문계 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 이 사람들이 이제 직업학교라고 불리는 그런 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직업학교는 어떤 그 대학교를 진학을 해서 계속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어떤 직업을, 어, 찾아서 나는, 어, 교육과정을, 어, 계속 하겠다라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삼 년 동안, 어, 직업학교를 운영을 하게 됩니다. 여기 핀란드의 과거에 그, 어, 아주 유명한 띠띠입니다. 띠띠. 어, 띠띠라는 그 여학생이 있었는데 육상 올림픽 대표 선수까지 나갔던 그 사람입니다. 그 육상을 하다가 그 이후에 아, 이건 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해서, 어, 금융업계에 한 칠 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이 사람이 아, 그 금융업계 이쪽도 나한테 적성이 좀 안 맞는구나 해서 서른세 살에, 어, 결혼을 한 이후에도 그 두 가지 직업을 자기가 다 포기를 하고, 어, 직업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본인의 꿈이 생각해보니까 아, 나는, 어, 그런 것보다는 나는 가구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직업학교의 목공예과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는 어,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다 무상 교육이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 삼십 대 이후 혹은 뭐 사십 대, 오십 대라도 자기가 어, 전직을 하고 싶다, 혹은 실직을 했다, 인생의 어느 포인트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방향의 공부를 다시 할 수 있다. 그리고 국가가 그것을, 그런 교육을 지원을 해준다라는 점이 굉장히 저한테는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평등 교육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쪽에서는 칠십 년대에 그런 평등 교육에 관한 법률을 어, 통과를 시켰고요. 팔십 년대에는 역시 그 학교에서 우열반을 폐지, 폐지시키는 법을 또, 어, 발표를 하게 되고요. 구십 년대에는 어, 교사들의 자율권을 백 퍼센트 보장하는, 자기가 원하는 그 교육 철학의 방향대로 어, 아이들을 교육을 시킬 수 있다. 이제 그런 법을 또 통과를 시키게 됩니다. 뭐 제가 듣기로는 여기 교사들이 어, 대부분 석사 이상의 그런 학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어, 여기가 특히 그 여성에 대한 어, 평등이 굉장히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세계 최초로 여성 국회의원을 탄생시킨 나라고요. 어, 여성에 대한 선거권, 그러니까 투표권을 어, 유럽에서 어, 첫 번째로 시행한 나라입니다. 지금도 제가 듣기로는 어, 여기 국회의원, 핀란드 국회의원의 항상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여성이다. 그렇게 어, 제가 어, 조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도 우리가 보면은 잘한다고 해서 많이 칭찬을 받거나 누가 뭐, 내가 못한다고 해서 어떤 눈치를 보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없는 게 어, 너무나 당연한 사회가 돼 있기 때문에 여성에 대한 그 평등도 더불어서 같이 당연히 따라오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정말 핀란드가 교육 강국이냐? 예, 어, 그런 점에서는 조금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좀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어, 핀란드 교육이 어떤, 어, 여러 가지 제도면이나 상식적인 면에서 잘 운영이 되고 사람들이 어, 그것을 많이 신뢰하고 그것은 사실인데, 어, 제가 볼 때는 그, 어, 교육 제도와 시스템이 다른 모든 나라에 적용이 되는 거는 아니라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사회적인 어, 분위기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기서 이런 교육 제도가 가능한 것은 첫 번째로 어, 사회 전반적인 어, 국가에서의 사회보장 제도가 정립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점이 어, 뒷받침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직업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어, 너무나 평등하다. 그러니까 어, 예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목수라든지 대장장이라든지 요리사라든지 이발사라든지 뭐 이런 몸을 써서 하는 직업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하대하는 그런 시각이 어, 없다라고 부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 물론, 물론 여기 핀란드에서도 그런 게 전혀 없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어떤 그 직업에 대한 그, 어, 시각 자체가, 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훨씬, 어, 평등한 어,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특징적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몇몇 사람의 영재를 위한 교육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닌 평등한 교육을, 어, 가능하게 해주는 그, 어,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들은 바는 여기에는 그, 어, 학교에서 객관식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예, 뭐 많은 시사점을 주죠. 그리고 또 하나, 어, 모든 평가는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다. 그 아이가, 어, 요번 학기에 어느 정도, 어, 뭐 수학이든 언어 능력이든 문법이든 뭐든지 간에 해야 되는 거 대비 어느 정도 했다라는 거를 좋은 말로 써서 이렇게 성적표에 기입을 한다고 하는데요. 아, 중요한 거는 상대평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전교 일 등이다, 뭐 반에서 삼 등이다, 뭐 이런 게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어, 핀란드가 교육에 대해서는, 어, 전 세계 최대 강국이냐? 네. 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교육이 이 핀란드의 문화나 제도나 정치 제도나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에 맞게끔 거기에 잘 디자인돼서 최적의 그 선택을 한 것이고요. 똑같은 우리 그런, 어, 핀란드 교육을, 어, 우리나라에, 어, 지금 도입을 한다면 뭐 당연히 도입 자체가 불가능하고 하더라도 이게 실패할 것은 뭐 너무나 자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뭐, 뭐부터 바꿔야 될까요? 여기 친구들은 교육을 받을 때 어렸을 때부터 그 내 주위에 있는 친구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경쟁의 대상이 아니고 협력의 대상이다라는 거를 배웁니다. 그거를 문제를 같이 풀면서 선생님과 그 가-, 같은 그분들과의 관계, 어떤 생활을 통해서, 어, 그런, 어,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그 배우고 그게 몸에 익혀서 계속 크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제가 볼 때는 학생들이, 어, 나쁘거나 제도 자체가 나쁘거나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좀 적은 것 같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어, 한국에 있는 우리 학부모님들, 아, 특히 우리 어머님들, 우리 학부모들이, 아, 정말 의식을 좀 바꿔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어, 뭐 아무리 좋은 제도를, 어, 들여와도 거기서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왜냐하면, 어, 우리 그, 어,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자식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어, 반에서 일 등하고 전교에서 일 등하고 좋은 대학교 가고 뭐 그렇게 하는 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 교-, 교육의 목표가 좋은 대학교 들어가는 그거에 귀결돼 있기 때문에 그 십이 년 동안의 교육이, 어, 어떻게 보면 좀 변형이 되고, 어, 파행이 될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학부형들, 우리 학부모들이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좀 좋지 않은 게 항상 그 다른 아이들하고 비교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우리 애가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얼마큼 했다라고 하면, 그럼 수학을 구십 점 맞았다. 그러면은 구십 점을 맞은 거는 정말 백 점에 구십 점이니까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네 친구는 몇 점 맞았냐? 그래서 너는 수학이 몇 등이냐? 꼭 이거를 어, 생각을 하잖아요. 어, 꼭 남하고 비교를 하고 이러한 그 인생을 처음부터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겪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한 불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희 때보다는 훨씬 낮았다라는 그 얘기를 젊은 사람들한테 제가 들으니까, 아, 그건 뭐, 어, 그나마 상당히 다행이라고, 아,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학부모들도 그럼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교를 가고 좋은 과를 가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로 진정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어, 행복한 어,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이냐, 아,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인생을 살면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어, 뭐 돈도 많이 벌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행복한 거는 자기가 원하는 삶, 삶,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일, 그거를 하고 싶을 때 그 사람이 어, 행복하다라는 점을 반드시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어, 정말 제, 어, 주위 사람들 눈치 보지 말고, 어, 옆집 아들, 옆집 딸, 뭐 내 친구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내 스스로 어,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 진짜 또 우리 아들, 딸들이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건지 이걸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교육 제도라는 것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런 그 핀란드에서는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 이러한 점을 좀 보고, 뭐 우리가 본받을 점은 본받고 또 따라서 적용해야 될 것은 적용을 하고 뭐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예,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정말 좋은 생각을 하고 우리 애가 정말 행복할 수 있는지 그거를 진심으로 진정으로, 어, 생각을 하고 나부터 그리고, 어, 우리 모든 사람이 학부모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구성원 전체가 정말 이러한 건전한 생각을 가지고 모든 사람의 행복, 그 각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노력할 수 있는, 아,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앞으로도 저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계속 공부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관심을 가지고 같이 한번 노력해 봅시다. 예, 감사합니다.